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요한복음 사 장 오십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이 들었고 거의 죽게 되자 그는 자신의 집인 가버나움에서 무려 삼십사 킬로미터나 떨어진 갈릴리 가나에 예수님께서 계신다는 소식을 듣고 한 걸음에 달려가서 예수님께 함께 내려가셔서 아들의 병을 고쳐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함께 가신다는 말씀을 안 하시고 예수님께서는 내 아들이 살게 될 것이다, 내 아들이 살아나리라도 아니고 지금 내 아들이 살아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 앞에 아들이 나은지도 알 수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왕의 신하인 이 사람은 예수님의 그 말씀을 믿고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이 믿음을 본받아야 하는 이유는 이 당시 삼십사 킬로미터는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가까운 거리도 아니고 또 아들의 병의 위중에서 또 다시 예수님을 만나러 오는 것조차 쉽지 않은 일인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믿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왕의 신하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생각과 경험과 뜻을 내려놓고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따를 수 있느냐라고 우리들에게 묻고 계십니다. 이제는 매일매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믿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금요일 아침도 주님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생명의 만나 송이꿀보다 더단 하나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왕의 신하의 믿음을 본받길 원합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아있다 하신 말씀이 이해되지 않고 납득되지 않았지만 믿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들은 우리 자신이 죄의 중병에 걸려있는 우리를 살리시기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셨음을 믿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매일매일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만을 믿고 따라야 함을 잊지 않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위드 코로나로 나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주님께서 친히 도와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